얘들아, 연말이 되면 노래 나왔어. 난 지금 목이 안 나와. <coughs> 반가워. 잘 지냈니, 얘들아? 난 잘 잤어. 1월에 노래해야 될 일들 적었네. 가오가이형 안녕하세요. 1월에 노래해야 될 일들을 적었네. 9시 넘어 유령들만 거리를 걸어. Oh, oh. 나 눈 원래 이래. 어, 졸려. 방금 일어났지. 나 멜론 1등 내가 했다? 알아? 멜론 연말이 되면 <laughs> 좋아요 1등 내가 했다. 고마워. <laughs> 많이 온단 말이야? 어제 돈을 엄청나게 썼어. 그래서 오늘 진짜 택배가 엄청 많이 오는데 내가 택배 오기 전날에 원래 잠을 잘 못 자. <laughs> 나 택배 좋아해. 그래가지고 택배 때문에 잠 계속 깼어. 근데 안 왔어, 아직. 언박싱.
나 택배 오는 날에 잠 못 자. 아, 진짜 택배는 그래. 택배는 못 참지. 엄청 많이. 잔고 200 넘어보기는 옛날에 했어. 그니까 올해 목표 한 개밖에 못 지켰네 하고 올린 거야. 아니, 매직마우스 그리고 집안 살림에 필요한 것들 하고 침대 옆에 있을 테이블하고 많아. 주먹 이렇게 하시면 <laughs> 안 돼요. <laughs> 진짜 많이 썼다니까. 아, 날 투표하면 어떡해. 내가 문자 투표 설명했는데. 그럼 내가 잘못 설명한 것 같잖아. 화장 안 했어. 자다 일어났어. 눈이 너무 까매? 다크서클이야. 그 사람이 예쁜 음색으로 판, 그게 뭐야? 동생이랑 같이 살아. 친한 동생. 좀 전에 일어났어. <clears throat> 아직 안 일어날 거야. 귀찮아.
양쪽 귀 다 그래. 머리 기를래. 오늘 무슨 요일? 오늘 토요일. 오늘 레슨 끝. 머리 한 번만 더 기르면 찾아가. <laughs> 왜? 애월에 노래해야 될 일들을 적어내. 9시 넘어 유령들만 거리를 걸어와. 너 눈물 고였어. <clears throat> 이러면 눈물 날 것 같은데. 안 나네. 나 23살이야. 택배 언제 오는지 몰라. 빨리 왔으면 좋겠는데. 여기 눈물 나는 것 같은데. 아이씨. 좀 전에. 연말이 돼도 딱히 보여줄 데가 없어. 많이 시켰어, 택배. 많이. 아, 나 이제 끌 거야. 해서. 몸무게 52는 당연히 빼는 거지. 나 몸무게 많이 나가. 어제도 너무 통통해 보여서 슬펐어. 팬클 모르겠어. 뭐야, 돼지.
너무 많다. 나 뚱뚱하다. 나 엄청. 성현이들, 성현이들. 그거 말고 더 멋있는 게 있지 않을까? 님 방금 일어났지. Yes. 오줌 싸게. <laughs> 나 60은 안 돼. 근데 58, 59까지 찍었었고, 그 뒤로 막 빼보기도 했고, 막 해서 지금 한 57 나갈걸? 한 달 전쯤에 쟀었어. 나 배가 많이 나왔어. 아니라니까? 배가 많이 나왔다니까? 왜 빼지 말라 그래? <laughs> 뺄 거야. 뺄 거라고. 아, 비만이라니. <clears throat> 뺄 거야. 이제 꺼. 나 살 뺄 거야. 끊어. 잘 자.